할렐루야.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1월 20일 수요일이고요. 잠언 20장 말씀을 함께 읽고 쓰시는 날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눌 말씀 본문은 잠언 20장 15절, 딱 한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아멘. 여러분, 잠언 20장을 쭉 읽어보시면 하나의 스토리로 연결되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독특하게도 잠언 20장을 1절부터 쭉 끝까지 읽어 내려가다 보면 계속해서 주제는 다르지만 반복해서 강조하는 한 가지 내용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말에 관한 교훈입니다. 자, 예를 들면 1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술과 말을 연결하고 있죠. 쉽게 말해서 사람이 술에 취하면 거만해지기 쉬운 겁니다. 그리고 말이 많아져서 떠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말의 실수가 생긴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어서 2절 보시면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이번에는 분노와 말을 연결하고 있죠. 왕이 진노할 때 모습이 마치 사자가 막 포효하면서 울부짖는 그런 모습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분노를 표출할 때 굉장히 무섭고 독한 말이 뿜어 나온다라는 것을 비유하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3절 한번 보세요. 후반부에 보시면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자, 여기서는 다툼과 말을 연결하고 있죠. 다툼이 일어날 때 보면 처음부터 너 죽고 나 죽자 그렇게 치고받고 싸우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말로 가볍게 시작이 돼요. 그런데 그 말 한마디가 쌓이고 쌓이면 기분이 상하게 되고 자존심에 상처를 입게 되면 그때부터는 서로가 걷잡을 수 없는 다툼으로 치닫게 된다 하는 것이죠. 4절 한번 보세요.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4절에서는 게으름과 말을 연결합니다. 게으른 사람은 제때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계속 미룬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 결과 사람들에게 아쉬운 소리 하게 되고 미안한 소리를 반복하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된다 하는 것이죠.
그 외에도 제가 읽지 않겠습니다만 6절에서는 자기 인자함을 자랑하는 사람, 14절에서는 물건을 사러 가서 안 좋다 안 좋다 그러고는 집에 가서 자랑하는 사람, 19절에서는 여기저기 남의 비밀을 퍼뜨리는 사람, 20절에서는 자기의 부모를 저주하는 사람, 22절에서는 복수하겠다고 말하는 사람, 25절에서는 함부로 서원하고 약속하는 사람까지 계속해서 여러분 반복적으로 말에 대한 교훈이 잠언 20장 전반적으로 흘러나가고 있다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한결같이 그 사람들의 공통점이 뭡니까? 지혜롭지 못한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입술을, 말을 지혜롭지 못하게 사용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이 교훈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핵심 본문 15절에서 말에 대해서 뭐라고 강조합니까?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세상에 귀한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것보다 지혜로운 입술, 지혜로운 말이 금과 진주보다 훨씬 더 귀한 보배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아름다운 말, 선한 말, 칭찬하는 말, 위로하는 말, 격려하는 말, 이런 말을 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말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시고 또 들으시는 그 예가 민수기 14장 가데스 바네아에서 12정탐꾼을 가나안에 40일 동안 파견했다가 그 12정탐꾼이 돌아와서 그 땅에 대한 보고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불신앙의 마음을 가지고 울고 불고 난리를 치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하셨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민수기 14장 27에서 29절 상반절인데요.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결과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며 원망했던 말 그대로 그 광야에서 다 죽게 된다라는 엄청난 말의 쓰디쓴 열매를 맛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혜롭지 못한 말 한마디 한마디 그냥 말하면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라 원망의 말, 헐뜯는 말, 미워하는 말, 상처 주는 말, 낙심하는 말, 그런 지혜롭지 못한 말들을 누가 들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다 귀담아 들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대로 행하실 날이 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내 말을 하나님께서 귀담아 듣고 계신다, 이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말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죠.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가장 먼저는 바로 옆에 가까이에 있는 가족들을 향해서 아름다운 말, 그리고 따뜻하고 선한 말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만나는 직장 동료들에게, 그리고 고객들에게, 가르치는 학생들에게, 여러분 주변의 이웃들에게 감사와 위로와 축복의 말들을 많이 많이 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전한 그 말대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귀한 열매를 거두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복되고 아름다운 말을 전하고 또 나눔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을 보고 들으시는 하나님이 되심을 우리가 이 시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잠언 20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우리가 내뱉는 그 한마디의 말을 하나님께서 들으실 뿐만 아니라 들으신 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를 거두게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늘 하루 온종일 누구를 만나든지 아름다운 말, 선한 말, 격려하는 말, 칭찬하는 말, 위로와 축복의 말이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흘러 넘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